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육십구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욥기 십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욥의 기도입니다. 욥은 극심한 고난 속에서 두 가지 기도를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서 손을 거두어 주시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는 우리의 고통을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는 신앙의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크든 작든 모든 문제를 먼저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욥의 두 번째 기도는 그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자 하는 간구였습니다. 그는 고난이 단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께 고난의 이유를 물었을 때 하나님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답하셨습니다. 이 대답이 하박국으로 하여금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던 것입니다. 욥도 고난 가운데 그 고난의 의미를 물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욥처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묻고 그 의미를 깨닫기 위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고난의 의미를 알게 해주실 것입니다. 욥의 기도는 우리가 평생토록 드려야 할 기도의 본입니다. 먼저는 우리의 모든 고통을 하나님께 맡기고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자 기도하며 마침내 깨닫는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더욱 성숙해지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까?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예수 믿는 성도에게도 고난은 찾아옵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많은 사람들은 기도합니다. 고통 가운데 기도하지 않을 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도의 기도가 고통을 아뢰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의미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고난을 이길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의미를 발견하고 이길 힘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혹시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고난 가운데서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며 그 뜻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